안녕하세요. 부자형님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의 꿈은 경제적 자유일 겁니다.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노동소득이나 사업소득을 바탕으로 한 자본소득이 들어와야 합니다. 자본소득의 대표적인 주자로는 주식과 부동산이 있습니다. 오늘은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코로나 이후에 주식시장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국 주식의 경우에도 이차 전지주나 바이오주, 인터넷주들이 큰 상승을 하고 있어요. 누군가는 지금이 상당히 고점이라는 말도 하고 있고, 또 다른 사람은 앞으로도 상승의 여지는 열려 있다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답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게 주식시장입니다. 오늘은 주린이를 위해서 주식으로 부자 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주린이들은 일 등 초우량주인 삼성전자 우선주를 적금을 든다는 생각으로 매월 일정액씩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. 오십만 원이 됐든 십만 원이 됐든 매월 일정 금액씩 일정한 날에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주가가 올라갈 때는 올라간 대로 매수를 하고, 떨어질 때는 떨어진 대로, 떨어진 가격대로 매수를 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하면 분산 투자의 효과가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몇 년 후에는 올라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분산 투자를, 분할 투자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이 매달 삼 개월마다 나오기 때문에 배당금 또한, 어, 재투자가 가능합니다. 일 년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로만 올라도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되어 있을 겁니다.
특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 이름으로 주식을 매수해 주셔도 나중에 아이가 커서 대학생 정도 됐을 때에는 아주 큰 금액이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때 가서 자녀에게 창업자금으로 주셔도 매우 좋으실 듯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를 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. 단타를 하게 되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고 매일매일 시시때때로 주식 차트를 보기 때문에 신경을 아지, 아주 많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. 또한 단타를 하게 되면 급등주 위주로 찾게 되므로 투자라기보다는 투기나 도박에 가깝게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통상적으로 경제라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로 하시는 편이 훨씬 유리합니다. 주식 투자를 하면 절약하는 습관이 자연스레 체득하게 됩니다. 주식이 오르면 하나의 주식이라도 더 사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한 주의 주식을 더 사기 위해서 다른 데에 지출할 돈을 자연스레 절약하게 됩니다. 이런 습관이 차곡차곡 쌓여 나중에는 큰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. 필요 없는 작은 지출부터 절약해 나가는 습관이야말로 부자로 가는 시작입니다. 이상으로 주린이 분들이 주식으로 부자 되는 법에 대해서 말해보았습니다. 머리로 알고 있는 사실이라도 행동으로 꼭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으로 부자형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